안녕하세요. 오늘 부동산 설명남티비가 소개드릴 내용은 경기도 안양 평, 안양에서 분양하는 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의 사전 분양 정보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 분양 홈페이지입니다. 예, 팔월 오픈 예정이라고 하는데 아마 팔월 말 구월 초, 예, 이번 주 금요일 아마 분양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. 홈페이지 주소는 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 닷컴입니다. 각종 문의사항은 공삼일 삼구구 팔팔팔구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. 사업개요 살펴보겠습니다. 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, 예, 대지위치 동안구 호계동 육백오십일 다시 일 번지 외 삼십필지, 건축규모 지하 이 층 지상 삼십이 층으로 되어 있고요. 사백오십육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. 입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. 예, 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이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평촌하고는 거리가 좀 있습니다. 거리가 있고요. 이제 뭐 평촌 학원과 평촌 먹거리촌, 평촌역 이쪽으로 어필을 하는데 보시면 지도상으로도 거리가 좀 보이고요. 이런 금정역 쪽이 조금 더 가까운 상황으로 보여지고 홈플러스 이런 걸 볼 수 있고요. 이제 지티엑스 얘기를 하는데 지티엑스는 예정이기 때문에 저희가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. 금정역 일, 사 호선 금정역을 어필하는 부분은 좀 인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다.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동탄 인석원, 인덕원선도 얘기를 하는데 이것도 예정이지 확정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는 현혹되지 마시고 냉정하게 청약을 좀 하셔야 될 상황으로 보여지고요. 프리미엄 살펴보겠습니다. 지티엑스씨 금정역 얘기하고 있습니다. 예, 이 부분은 일단 예정인 부분, 동탄 인덕원선도 마찬가지로 예정인 부분이고요. 신주거타운, 호계동 중심의 신주거타운으로 가치 상승이다. 이 부분은 향후 가치를 통한 어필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평촌 생활권을 이야기하는데 평촌하고는 거리가 좀 있다라는 부분 냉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안양천 리버워크, 예, 단지 옆 조망 뭐 이런 부분도 좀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. 두산위브 브랜드 파워는 솔직히 브랜드 파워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 브랜드, 이렇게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꼽아볼 수 있는 거는 일단 금정역 일, 사 호선 금정역과 신주, 향후 가치를 받는 신주거타운, 그 다음에 뭐 이런 조망권, 요 정도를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현장 위치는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육백오십일 다시 일 번지 일 원이고요. 예, 견본주택은 군포시 부곡동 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. 문의사항은 공삼일 삼구구 팔팔팔구로 문의하시면 되는데, 어, 분양가를 이제 예상을 해봐야 될 텐데, 뭐 오구 타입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육억대 선이 되지 않을까. 예, 분양가가 결코 저렴하진 않을 거예요. 기존에 분양했던 안양 분양 현장들을 미루어 봤을 때 이 정도 선이지 않을까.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봤을 때는 구억 전후반이 되지 않을까. 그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일단 최근에 부동산 분위기를 감안하고 안양 당해로 아마 분양을 할 거예요. 그럴 때는 경쟁률이 생각보다 이제는 좀 낮게 나와서 타 지역의 기회도 올 것으로 보여지는, 예, 그런 현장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자세한 내용은 모집 공고가 나온 후에 방송을 다시 한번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또 다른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문의사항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